자, 전체적으로 우리가 데이터 탐색을 해보면서 어떤 변수들이 중요한 변수가 될 것인지 아닌지 큰 흐름에서 우리가 좀 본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 여기까지 돼서 데이터 탐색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자, 우리 어디까지 했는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지금 여기를 한 거예요. 데이터 불러오기 하고 데이터 전처리해서 팩터 변환해주고 필요 없는 변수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데이터 탐색을 통해서 base accuracy 체크해 주셨고 기초 통계 분석하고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해봤고요. 그래서 데이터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이제 눈으로 본 겁니다. 여기까지 이제 기초 작업을 한 거예요. 아직 우리 분석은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데이터 탐색 부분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 감이 잡혀야 되는 거죠. 요렇게 중요한 변수들이 나올 것 같아요 라고 해서 한번 보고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본 내용대로 분석이 될 거예요. 물론 이제 인컴하고 수치형 변수와 범주형 변수가 뭐가 더 중요한지는 우리가 봐야 되겠지만은 제가 볼 때 아까 전에 그 그래프만 보더라도 인컴이 가장 중요한 변수가 인컴하고 그 다음에 education, 뭐 그죠? 아까 전에 그런 부분들이 중요한 변수가 될 확률이 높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제부터가 데이터 모델 분석하는 겁니다. 전처리 작업 힘들었죠? 그죠? 이제부터 분석에 들어가는데 가장 먼저 훈련용 데이터와 테스트용 데이터를 쪼개고요. 그 다음에 학습 모델하고 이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데이터 탐색까지 끝냈고, 그죠? 데이터 탐색해서 전체적으로 하는 거 확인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 우리가 데이터를 쪼개겠습니다. 훈련용 데이터하고 테스트용 데이터를 쪼개야 돼요. 자, 그래서 5번, 자, 훈련용과 테스트용 데이터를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를 쪼개는데, 데이터를 쪼갤 때, 우리가 랜덤하게 쪼개거든요. 랜덤하게 쪼개는데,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어느 정도 코드를 맞추기 위해서 뭘 하냐면은, 이렇게 랜덤하게 쪼갤 때는 시드를 붙여줍니다. 랜덤 번호를 우리가 임의로 선정을 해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set.seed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번호를 1, 2, 3 이렇게 붙여 놓을게요.
set seed 해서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시드 번호를 이렇게 처리해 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제가 랜덤 번호를 하나 그냥 똑같은 번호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bank underbar split이라고 해서 하나 변수를 처리해 볼게요. bank underbar split. 자, bank underbar tb는 전체 데이터를 한 거고요. 그 전체 데이터 우리가 다 다듬어서 우리가 하나 저장을 해놨고요. 얘를 훈련용 테스트용으로 분리해서 bank underbar split이라는 곳에 저장을 따로 해보겠습니다. 이 저장고 안에는 두 가지가 저장이 됩니다. 트레이닝용 데이터와 테스트용 데이터가 알아서 저장이 됩니다. 자, 그렇게 처리해 주는 거를 해볼게요. bank underbar tb 해주시고 여기서 우리가 initial split 이렇게 쳐볼게요. initial split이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렇게 처리해주면 자동으로 훈련용하고 테스트용 데이터를 알아서 쪼개줍니다. 자, 그런데 훈련용하고 테스트용 데이터를 쪼갤 때 우리 아까 전에 보면 personal loan의 비율에 따라서 처리해 주는 게 좋겠죠. 한쪽으로 쏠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 비율대로 처리해 주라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strata. 자, 타이핑할 때 조심해야 돼요. strata 이렇게 치면 이렇게 밑에 함수가 있다라고 뜨죠? 자, 그러면 이렇게 엔터 쳐주고 이 기준을 뭘로 잡느냐? personal loan을 기준으로 잡으면 personal loan의 비율에 따라서 자동으로 처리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훈련용, 테스트용 데이터의 비율도 우리가 조정할 수가 있어요. 5대 5로 나누거나 뭐 6대 4, 7대 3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정해주지 않으면 4분의 3, 4분의 1로 이렇게 처리를 해줍니다. 우리는 디폴트로 그냥 처리할게요. 자, 이렇게 처리해주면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엔터. 자, 그 다음에 우리 bank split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항상 처리한 다음에는 꼭 확인해 봐야 되겠죠? bank split 체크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요 안에 어떻게 저장되냐? 트레이닝 해서 3750개, 그 다음에 testing 해가지고 1250개, 전체 total은 5000개 데이터. 이렇게 해서 나눠지죠? 제가 아까 전에 4분의 3, 4분의 1 이렇게 자동으로 분리한다 그랬죠? 이렇게 처리가 됐네요.
자, 자동으로 처리가 됐으면 얘를 데이터를 따로따로 저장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뭐라고 하냐면 training underbar data 이렇게 쪼개 볼게요. Train underbar data로 합시다. 우리 train underbar data로 쪼갤게요. 이렇게 이름을 붙여줄게요. 왜냐면 우리 PPT랑 또 나중에 또 치면서 헷갈릴 수가 있어요. 저는 괜찮은데 여러분들이 치다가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지금 보면 PPT 보면서 쫓아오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PPT랑 될 수 있으면 그냥 유사하게 제가 변수명을 줄게요. Train underbar data 해주시고 그 다음에 bank underbar split, bank underbar split에서 training용 데이터를 갖고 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파이프로 연결해 주시고 이 중에서 bank split 중에서 train 데이터를 갖고 오라는 게 training이라는 명령어입니다. 트레이닝 해주면 위에 보시면 training이라는 요 데이터 3750개만 뽑아서 train 데이터라는 걸로 우리가 저장을 하는 겁니다. 자, 이 상태로 엔터 쳐주고요. 자, train 데이터만 한번 갖고 오겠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clears throat> 자, train 데이터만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쭉 뽑아져 오죠. 전체 데이터 중에 개수를 보니까 3750개 이렇게 뽑아져 오네요. 그죠? 자, 뭐 얘는 어렵지 않죠? 그래서 3750개 이렇게 분리를 해 갖고 왔고요. 자, 트레이닝 왔으면 테스트도 우리가 쪼개줘야 되겠죠? Test underbar data 해주고 bank underbar split, 그 다음에 이번에는 testing 이 중에서 갖고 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테스트 데이터가 제대로 들어왔는지 확인해 보면 1250개 갖고 온 거를 볼 수가 있죠. 1250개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비율을 한번 해볼까요? Train 데이터 중에서 뽑아 갖고 와 볼게요. 여기서 count personal loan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거를 비율을 아까 전에 우리 구했던 비율 구하는 공식처럼 mutate 해주고요. proportion n 나누기 sum n 이렇게 해서 자, 처리를 해주면 전체 데이터와 포션까지 해서 나오죠. 자, train 데이터의 포션입니다. 자, 우리 아까 전에 여기서 우리가 봤던 base accuracy 있었죠? Base accuracy의 포인트랑 똑같죠? 그죠? 포션이 똑같습니다. 자, 여기 뒤에 안 접히네요. 이렇게 하고 요게 total 데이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트레이닝 데이터를 쪼갰을 때 거의 비율이 유사하게 나오죠. 그 이유는 우리 여기 있었죠. 아까 전에 bank initial split에서 strata라는 걸 이용을 해서 personal loan의 비율대로 쪼갰으니까 트레이닝 데이터도 이렇게 위에 있는 비율하고 맞춰서 분리가 됐고요. 여기서 복사하게 해가지고 테스트 데이터까지, 테스트 데이터도 한번 해볼까요? 트레이닝 말고 테스트 데이터 얘도 똑같이 해볼게요. 자, 테스트 데이터는 조금 데이터 개수가 이게 작으니까 포션이 조금 늘어났네요. 근데 거의 0.1 수준에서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죠. 정확하게 떨어질 수는 없기 때문에 전체적인 비율로 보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테스트 트레이닝 데이터, 요 데이터는 우리가 훈련 모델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요 데이터를 가지고. 그래서 훈련 모델을 만들 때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모델을 만들고요. 다 만들어지면 훈련 데이터로 모델 만들 때는 모델이 계속 수정이 돼요. 수정이 되고 여러 모델을 만들기도 하고 그러면서 가장 최적화된 모델로 변환을 해서, 훈련이라는 건 말 그대로 데이터를 이용해서 컴퓨터가 학습을 하는 거죠. 그래서 훈련한다라고 하는 거죠. 학습한다, 훈련하다, 훈련한다, learning한다. 그래서 기계학습이라는 말을 용어를 쓴 거고, 그래서 모델을 하면서 정확도가 올라갈 때까지 계속 모델을 수정해 가면서 모델의 적합도를 올려줍니다. 그 중에서 가장 최적화된 모델을 골라서 우리가 마지막에 베스트 모델로 사용하는 거를 나중에 다음 주, 다다음 주에 계속 해볼 거예요. 테스트 데이터는 그냥 마지막에 딱 한 번만 넣어줄 겁니다. 이 데이터를 가지고 실제로 우리가 구한 모델이 과연 제대로 됐는지, 훈련용에 적합한 거 아닌지, 그걸 우리가 과적합이라고 그랬죠. Overfitting 됐다. 훈련 모델에만 특화되고 testing 모델은 잘 못 맞추면 그 모델에 너무 과적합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적합되지 않도록 우리가 체크를 한번 해줘야 되는 게 테스트 데이터 모델입니다.
물론 이런 과정을 거쳐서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validation이라는 걸 이용을 해가지고 과적합되지 않도록 조금 보정을 또 처리를 해줘요. 그런 작업들을 우리가 앞으로 쭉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기계학습의 기본 모델은 뭐냐? 학습용 모델을 만드는 겁니다. 학습용 모델을 만들고 학습용 모델은 가장 정확도가 높은 모델이 학습용 모델이 되는 거고, 그런 학습용 모델을 만들 때 다양한 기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다음 주부터 배울 텐데 여러 가지 기법들을 이용을 해서 최적화된 모델을 만들고요. 그거를 지금 본 테스트 모델에 집어넣고 조절을 했을 때 트레이닝 모델과 테스트 모델의 정확도가 거의 일치를 하거나 유사하게 나오면 overfitting이 안 됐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overfitting 된 거니까 뭔가 모델을 다시 수정을 해주거나 feature를 좀 바꿔주거나 뭐 이런 작업들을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런 작업 모델은 뒤에 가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걸 저장을 해볼게요. 저장하기 컨트롤 S 눌러서 자, 저장을 할 거예요. 자, 우리 이름은 모델 만들기라고 이름을 붙여봅시다. 그래서 모델 만들기 점 우리가 R 이렇게, 저는 대문자로 이렇게 그 확장자명을 준다 그랬죠. 여러분들 뭐 대소문자 상관없는데 소문자 R이든 대문자 R이든 R로 이렇게 세팅해 주면 되겠습니다.